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 오늘은 인천 간석오거리역에서 도보 5분, 33평형 신축인데도 2억대, 입주금은 단 1,000만 원이면 끝나는 초역세권 풀옵션 현장이에요. 진짜 이건 입주금보다 옵션이 더 비쌀지도 모른다고요. 그럼 빠르게 스타트. 포인트 하나, 간석오거리역 도보 5분, 초역세권. 1호선 간석오거리역이 도보 5분 거리. 버스 기다릴 필요도 없고 출퇴근은 그냥 산책 수준이에요. 게다가 약산초, 간석여중, 신명여고까지 도보권이라 교육환경까지 완벽. 포인트 둘, 33평형 2억대, 입주금 1,000만원. 넓은 33평형이 무려 2억대. 필요한 입주금은 단 1천만 원이면 충분하니까 전세세입자 갈아타기에도 부담 제로입니다. 포인트 셋, 풀옵션 신축 바로 입주 가능. 시스템 에어컨 2대, 3구 가스쿡탑, 냉장고, 워시타워까지 모두 포함된 풀옵션. 집만 들고 와도 바로 살 수 있는 진짜 입주형 신축이에요. 포인트 넷, 마운틴뷰 플러스 생활권 완벽. 창밖으로는 만월산 view가 시원하게 펼쳐지고 재래시장, 마트, 학교까지 도보 5분 이내. 자연과 도심 모두 누릴 수 있는 실속형 입지죠. 달달이가 요약 정리해드릴게요. 간석오거리역 도보 5분 초역세권, 33평형 2억대, 입주금 1,000만원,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워시타워 풀옵션, 만월산 view 플러스 완벽한 생활 인프라. 오늘의 현장은 어떠셨나요? 인천 간석동에서 이 조건, 이 금액 거의 전세가로 내 집 마련이에요. 33평형 대형 신축을 입주금 1,000만 원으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안 돼요. 그럼 달달이는 또 집 찾으러 갑니다. 뿅!